오늘 내용은 여러분들 중에 궁금하셨던 분들이 굉장히 많을 거예요. 저도 아마추어 때, 어렸을 때죠. 이게 정말 궁금했거든요. 연습을 하다 보면 자, 자꾸 힘들어가면서 치잖아요. 힘을 빼야 되는데. 그래서 백스윙 딱 들어놓으면 프로님이 그래요. 야, 힘 빼, 백스윙 탑에서. 그래가지고 이제 그 다음부터는 힘을 빼요. 그러면 이제 그 다음에는 백스윙 잘 받쳐야지. 백스윙 똑바로 안 들어? 힘을 빼라 그랬다가 잘 받치라 그랬다가 받치려면 힘이 들어가야 될 텐데, 근데 또 힘은 주면 안 돼. 도대체 어떻게 하라는 거예요? 레슨을 하다 보면 간간히 회원님들께서도 이런 질문을 많이 하십니다. 이런 생각을 하시는 분들 굉장히 생각이 깊으신 분들이에요. 분명 힘은 빼야 되는데 힘을 다 빼버리면 백스윙 탑이 흔들흔들 불안정해져 버리고, 백스윙 탑을 안정감 있게 딱 잡으려고 하면 힘을 안 쓸 수가 없고, 이게 아마추어 분들 기준에선 굉장히 어려운 문제입니다. 제 경험상 백스윙 탑의 안정감은 엄청나게 중요합니다. 굉장히 짧은 시간이지만 백스윙 탑이 순간적으로 불안정해 버리면 다운스윙 하는데 자신감이 없어요. 조금만 흔들린다거나 내가 생각했던 채가 있어야 될 위치가 아니면 다운스윙 때 자신 있게 가속을 하지 못하고 그냥 공을 맞추는데 급급해져 버려요. 백스윙 탑에서는 힘이 빠져야 되는 거는 분명한 사실입니다. 내가 힘을 줘서 이 클럽을 붙들고 있다면 빠르고 잽싸게 이 클럽을 던지면서 휘두를 수가 없어요. 그래서 많이들 표현하는 게 받치는 힘, 클럽을 받치고 있어라, 이렇게 표현을 많이 하는데, 클럽의 헤드 무게는 내 손하고 멀리 떨어져 있어서 내 손으로 클럽을 받치는 느낌은 잘 안 와요. 이 무게 때문에 자꾸 이렇게 넘어가 버리기 때문에 그 받친다는 느낌이 잘 오질 않습니다. 그래서 백스윙 탑에서 필요 없는 힘은 빠지고 단단하게 잘 받쳐줄 수 있는 느낌을 느껴볼 방법이 있습니다. 그러려면 도구가 필요한데요. 여러분들 지금 주변에 무거운 물체가 하나 있어야 됩니다. 제 주변에는 이 소화기밖에 없네요. 제가 이 소화기로 백스윙 탑을 만드는 그 영상을 한번 올린 적이 있었는데 이 느낌이 가장 정확합니다. 이 무거운 물체를 들고 백스윙 탑을 이렇게 만들어 봐요. 내가 이렇게 불끈 힘을 쥐거나 몸에 이렇게 힘이 들어가거나 이렇진 않아요. 오로지 이 무거운 물체를 들고 있는 이 받치는 힘만 필요합니다. 그러니까 힘이 아예 빠진 것도 아니고 힘이 들어가 있는 것도 아니에요. 아예 쓰는 힘 자체가 다릅니다. 필요 없는 힘은 이 소화기를 내가 강하게 쥐고 있는 힘이겠죠. 근데 이 소화기를 내가 강하게 쥘 필요는 없겠죠. 들고 있어야 되니까요. 이 받치는 힘에는 무조건 오른쪽 팔의 역할입니다.
왼쪽 팔은 안정감을 조금 더 더해주기 위해서 그냥 도와줄 뿐이에요. 그러니까 우리 스윙에서 왼쪽 팔과 왼쪽 손이 리드를 하면서 클럽을 휘두른다고 한다면 백스윙 탑에서 클럽을 받치는 힘은 오로지 내 오른팔과 오른손의 역할입니다. 왼쪽 팔과 왼쪽 손은 이 구간에서는 그저 거둘 뿐이에요. 여러분들도 지금 주변에 있는 무거운 물체를 들고 똑같이 백스윙 탑을 한번 만들어 보세요. 내가 빼야 하는 힘과 가지고 있어야 할 힘 정확하게 구분이 됩니다. 이 물체를 들어보기 전에는 알 수가 없어요. 이게 아주 정확합니다. 그리고 이 클럽을 들고 똑같이 백스윙 탑을 한번 들어보세요. 내가 무거운 소화기를 들고 있다고 생각을 해보고 같은 느낌으로 잡아보면 클럽을 쥐고 있는 불필요한 힘은 다 빠져버리고 오로지 이 받치는 힘만으로 백스윙 탑에서 클럽을 안정감 있게 잡아서 버텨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공을 칠 때도 여러분들이 백스윙 탑에서 한번 멈춰보고 그 느낌을 한번 느끼고 다운스윙을 시작해야 됩니다. 받쳐지고 소화기 받치는 거 느껴보고 불필요한 쥐는 힘은 빼고 받치는 힘만 가지고. 아마 여러분들도 어떤 느낌인지는 아실 텐데 그냥 상상해 보는 것과 내가 직접 무거운 물체를 들고 백스윙 탑을 완성해 보는 것과 완전히 효과가 다릅니다. 꼭 한번 저처럼 무거운 물체를 가지고 체험을 해보시고 여러분들의 골프 스윙에 접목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레슨 여기까지입니다.